2022년 11월 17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시편 찬송가 237장 237장 시편 찬송입니다. 시편 119편 33절로 40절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사로 해서 지어진 시편 찬송입니다. 주여 날 가르치소서 주의 말씀으로 나의 생명 다하도록 늘 지키리이다. 주여 날 인도하소서 주의 첩경으로 그 말씀에 참 기쁨과 생명 있나이다. 내 마음과 나의 눈을 돌이켜 주시사 그 탐욕과 허탄함을 버리게 하소서. 주여 날 소성케 하사 주를 경외하며 주의 선하신 말씀을 사목케 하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28장 <clears throat> 출애굽기 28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8장 1절부터 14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 중 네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 곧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그와 함께 내게로 나아오게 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되 네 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할지니 너는 무릇 마음에 지혜 있는 모든 자 곧 내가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에게 말하여 아론의 옷을 지어 그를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지을 옷은 이러하니 곧 흉패와 에봇과 겉옷과 반포 속옷과 관과 띠라. 그들이 네 형 아론과 그 아들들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아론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쓸 것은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이니라. 그들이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정교하게 짜서 에봇을 짓되 그것에 어깨받이 둘을 달아 그 두 끝을 이어지게 하고 에봇 위에 매는 띠는 에봇 짜는 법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에 정교하게 붙여 짤지며 호마노 두 개를 가져다가 그 위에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새기되 그들의 나이대로 여섯 이름을 한 보석에 나머지 여섯 이름은 다른 보석에 새기라. 보석을 새기는 자가 도장에 새김같이 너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그 두 보석에 새겨 금 테에 물리고 그 두 보석을 에봇의 두 어깨 바디에 붙여 이스라엘 아들들의 기념 보석을 삼되 아론이 여호와 앞에서 그들의 이름을 그 두 어깨에 메워서 기념이 되게 할지며 너는 금으로 테를 만들고 순금으로 노끈처럼 두 사슬을 닦고 그 땋은 사슬을 그 테에 달지니라. 아멘. 오늘 본문이 속한 28장에는 제사장의 옷에 관한 말씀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제사장 옷에 대한 규례의 말씀이 기록되고 있는 것이죠. 자, 오늘은 이 말씀에 따라서 제사장 직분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생각해보고 또 이어서 제사장 옷, 오늘 본문에 반복해서 기록되고 있는 거룩한 옷이라고 말씀한 그 제사장 옷에 대한 말씀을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사장을 지명하여 세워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사장을 세워주신 것은 은혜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어떤 은혜입니까? 그리고 이것이 왜 은혜입니까?
자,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함을 받은 것을 우리가 앞서서 다 보았습니다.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애굽으로부터 건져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섭리와 역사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임을 나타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입니다. 자, 그러나 그들은 여전히 어떻습니까? 여전히 연약한 백성입니다. 유혹에 흔들리는 백성들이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불순종하는 죄를 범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여전히 그들에게는 연약함이 있었고 또 유혹에 흔들리고 실패하는 그런 사람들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구속을 받았고 건져냄을 받았고 하나님께 소유한 백성이라 할지라도 그들에게 그런 연약함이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그러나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입니다. 완전히 거룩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들의 그 불의하고 부정한 것을 용인하실 수 없고 묵과하실 수 없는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계속적으로 하나님께 나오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 가까이 하게 하시기 위한 대책을 세워주셨는데 그 직분이 바로 제사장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결국 이 제사장 직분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게 해줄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계속 거할 수 있도록 해주는 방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워주신 그 제사장 직분이 바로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백성들로 그 제사장을 세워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백성들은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고 또 감사하게 하는 직분이 바로 제사장 직분인 것입니다. 자, 여러분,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워주신 제사장 직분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 1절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 바로 이 직무를 위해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선택하여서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으로 지명하여 세우셨습니다. 자, 여러분, 아론이 누구입니까? 모세 형이지요. 자, 그런데 그 아론이 누군가 하면 바로 금송아지 우상 숭배를 지도했던 사람입니다. 지금 그 얘기하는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 그 복된 특권을 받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특권을 받은 그 제사장을 세우셨는데 아론을 세우셨다. 근데 그 아론이 누구인가? 금송아지 우상 숭배를 주도했던 지도자다. 그뿐 아닙니다. 여러분, 아론은 레위지파입니다. 레위지파. 레위지파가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 지파로 지명하여 세움을 받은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본래 이 레위 지파는 저주 아래에 있었던 지파입니다. 저주 아래. 여러분, 무슨 말씀입니까? 창세기 49장 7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노여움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레위 지파를 향하여 하는 말씀입니다. 그 노여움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분기가 맹렬하니, 분노를 말하는 겁니다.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저주 아래 있는 지파. 여러분, 지금 어떤 사건을 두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까? 네. 디나의 일로 인해서 세겜 사람들을 죽였던 바로 그 일입니다. 그 노여움, 그 잔혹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저주 아래에 있었던 지파가 바로 레위. 그 레위 지파가 제사장 지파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저주가 바뀐 겁니다. 복으로 바뀐 겁니다. 이 저주가 레위인들에게 복으로 바뀐 겁니다. 여러분, 무엇을 보여줍니까? 바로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겁니다. 저주 아래에 있던 지파가 복된 지파가 된 것입니다. 자, 여러분, 그런데 어떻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바로 우리들에 대하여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모든 신자들이 이제 그 제사장이 된 겁니다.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이 담대하게 지성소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게 된 것입니다. 유대인으로서 그렇게 지성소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신자로서 이 존귀한 직무를, 특권을 받았다는 겁니다. 베드로전서 2장 5절에 우리가 잘 아는 말씀, 너희도 라고 하시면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거룩한 제사장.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모든 믿는 자들이 거룩한 제사장이 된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누구입니까? 저주와 심판과 영원한 형벌 가운데 있던 자들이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그 주권적인 은혜, 놀라운 은혜로 말미암아 왕 같은 제사장이 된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 왕 같은 제사장, 그의 소유된 백성 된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저주 아래 있던 우리가 복이 되어서 복으로 바뀌어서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이 된 겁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은혜로 말미암아 심령 깊은 곳으로부터 기쁨과 감사가 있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지명하여 부르신 그 부르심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제사장다운 삶을 살아가고 있으십니까? 자, 우리가 두 번째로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살피고자 하는 것은 제사장 옷에 대한 내용입니다. 제사장 옷. 여러분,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기를 아론에게 거룩한 옷을 지어 입히라고 말씀하십니다. 거룩한 옷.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 영화롭고 아름답게 보이는 것을 만들라고 하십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은 영화롭고 아름답게 만든다는 이 말씀은 옷을 그렇게 만들어서 그가 거룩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자, 내면의 거룩함이 외적으로 표현되는 것, 그것이 바로 영화롭고 아름다운 옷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니 영화롭고 아름다운 옷을 입히는 것은 그가 거룩한 자인 것을 나타내는 표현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제사장에게 이와 같이 거룩한 옷을 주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거룩한 옷을 지어서 입히라. 그리고 그 거룩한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시는 그 이유가 뭘까? 바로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 여러분, 무엇을 말씀하는 겁니까? 제사장들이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하나님께로 나아갈 때 바로 거룩한 옷을 입었다는 겁니다. 거룩한 옷. 오늘 본문에서 반복되어 기록되고 있습니다. 거룩한 옷. 오늘 본문 제사장의 옷 가운데 핵심은 바로 거룩한 옷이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완전히 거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어느 인간도 하나님 앞에 죄인인 그 상태로, 죄인인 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죄인이 무한히 완전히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결코 설 수가 없는 겁니다. 비록 제사장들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허락이 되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제사장의 옷, 거룩한 옷을 입어야 했던 것입니다. 그 옷, 바로 거룩한 옷입니다. 여러분, 이 옷을 입지 않고는 하나님 앞에 결코 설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자, 여러분, 그렇다면 구약시대의 그 제사장들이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 그 거룩한 옷을 입어야 했다면, 오늘 죄인된 우리들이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 입어야 할 그 거룩한 옷은 무엇입니까? 구약시대 그 제사장들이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 거룩한 옷을 입었는데, 오늘 거룩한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은 오늘 신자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 어떠한 옷을 입어야 됩니까? 우리가 입어야 할 그 거룩한 옷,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의의 옷입니다. 의의 옷. 바로 죄인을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옷 입는 겁니다. 갈라디아서 3장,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 갈라디아서 그 3장의 말씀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연합하여서 그리스도로 옷 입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그리스도와 연합하여서 그리스도를 옷 입는 겁니다. 요약하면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옷 입는 겁니다. 이사야 61장 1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는 제사장들이 입었던 그 거룩한 옷보다 더 완전한 옷을 입고 있습니다. 더 완전한 옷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본문 읽을 때 여러분 기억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거룩한 옷을 지어 입는 그때 어떤 실로 또 그 재료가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금실과 청색과 자색과 홍색실과 가늘게 꼰 베실이라. 여러분, 이 재료 어디서 썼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성막에 썼던 재료입니다. 성막에 썼던 재료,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성막을 짓는 데 사용했던 그 재료로 오늘 제사장의 옷, 거룩한 옷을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입어야 할 옷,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들에게는 그 제사장의 거룩한 옷보다 더 완전한 옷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옷 입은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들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로 담대히 나아가 은혜를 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구약의 제사장들이 거룩한 옷을 입고 하나님께 나아가 성소로 들어가고 지성소로 들어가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섬겼듯이 오늘 하나님의 백성들, 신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예수 그리스도를 옷 입은 신자들은 그와 같이 하나님께로 나아가 하나님을 섬기는 거룩한 제사장으로 세움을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맺으면서 처음에 드렸던 질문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을 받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사장을 세워주신 것이 왜 은혜인가를 말씀드렸습니다. 왜 은혜인가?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을 받았고 애굽에서부터 건져냄을 받았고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구별된 그들이었지만 여전히 그들은 연약한 백성이었고 유혹에 흔들리는 사람들이었고 그래서 순종에 실패하고 죄를 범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에 그러한 죄인들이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오도록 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계속 거할 수 있도록 그것을 위해서 제사장을 지명하여 세우셨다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거듭난 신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거듭난 신자들이지만 여전히 연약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전히 죄로 말미암아 오랫동안 오염된 그 오염된 자국, 그 오염된 본성이 남아 있어서 여전히 갈등이 심하고 유혹에 흔들리고 때로는 실패합니다. 죄를 짓습니다. 너무나 많은 시간들을 감사의 열매를 맺지 못하며 살아갑니다. 우리 속에 불신앙이 자리 잡아 있을 때도 있고 삶이 고단해서 지치고 불평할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의 완전한 의신 예수 그리스도께로 피해야 합니다. 여러분, 항상 어떤 때든지 어느 때든지 그 예수 그리스도로 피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위로와 힘과 격려와 그리고 담대함과 거룩해져가는 성화, 이 모든 것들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그 연약함을 받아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이고, 때를 따라 때를 따라 필요한 우리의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고 그 안에서 우리는 쉼과 위로와 만족을 얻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 아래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아래로 달려가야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 우리의 필요를 감사함으로 아뢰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충만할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을 기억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묵상하면서 우리의 필요를 따라 하나님 앞에 간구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제사장들은 거룩한 옷을 입어야 했습니다. 그 옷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 저주 아래 있던 그 레위 지파가 하나님의 놀라운 주권적인 그 은혜로 말미암아 복을 받은 지파 레위 지파가 되었고, 하나님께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을 또 섬기는 그런 자들로 부름을 받아 섬겼는데, 하나님, 바로 우리가 그렇게 저주와 심판과 영원한 형벌 가운데 있던 우리들인데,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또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 나라 삼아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 사실로 인하여 우리 심령으로부터 깊은 곳에서부터 감사와 기쁨이 있게 해주시고, 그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고 또 우리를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그 은혜와 사랑, 자비와 긍휼을 증거하고 전파하고 고백적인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여전히 구원받은 우리들이지만, 구속함을 받은 우리들이지만, 거듭난 우리들이지만 여전히 죄로 오염된 본성 때문에 오늘도 갈등하며 또 힘들어하며 죄와 싸우며 살아가야 하는 우리들입니다. 하나님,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갈 수 없고 오직 우리의 완전한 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공로, 그 은혜를 부여잡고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우리에게 늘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게 해주시고 또 우리가 연약할 때마다 더욱 그리스도 앞으로, 십자가 앞으로, 그 피 아래로 피신할 수 있도록, 달려갈 수 있도록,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의 구할 바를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아뢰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을 오늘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부탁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